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고스트볼 X를 그려볼 거예요. 네, 이게 오늘은 밑그림을 그리고 해놨어요. 틀릴 수도 있어가지고 매직으로 해서. 일단 당연히 첫 번째는 육각형 이고요. 그 안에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해줘요. 그리고 모서리에는 둥근 모양 6개, 마지막은 아니지만 신비의 대표 마크를 중심에 그려주고 나머지 부분을 대충 그냥, 아니, 대충은 아니면 채워주고, 그리고 고스트볼 수완고칩의 테두리. 다음 이제부터는 색칠. 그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좀 작은 신비 마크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고스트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따라 그리고 이제 신비의 마크를 색칠 중입니다. 네. 다음은 빨강색. 빨강색으로 고스트볼의 이 뚜껑 부분을 색칠해 줄 거예요. 슥싹 슥싹. 아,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비워놓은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비워놓은 이유는 곧 있으면 아마도 알게 되실 거예요. 바로 분홍색으로 빛나는 걸 표현했거든요. 이렇게 약간 빛나는 건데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약간 그 빛 나오는 그 부분. 장난감 보면 다 나와요. 그리고 연두색으로 고스트볼 X의 본체를 칠할 거예요. 쓱싹 쓱싹. 아까 했던 작은 신비 마크들은 냅두고, 그 다음에 신비 마크 안에를 테두 안에를 색칠한 다음 고스트볼의 테두리를 회색으로. 이거는 연필이 얇아가지고 잘 됐던 거예요. 연필이 굵으면 좀 칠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약간의 줄기를 표현했고, 여기 고스트볼 가운데 있는 게 뭐냐면 빛나는 거를 표현했어요. 빛나는 거. 그리고 테두리. 예, 테두리를 다 쓱싹쓱싹 색칠을 해주시고요. 수왕고칩의 테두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비를 그려준 후에, 이것도 신비 그려놓고 색칠 안 하면 씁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신비도 귀엽게 그려준 후 글을 쓰고 신비를 마지막으로 색칠해줄 거예요. 이렇게 신비를 색칠해주면 볼터치도 이렇게 부분에 빈 부분 잎하고 마지막으로 눈동자까지 칠해주시면 끝! 끝!